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나라를 위기에서 구한 위대한 전투가 있습니다. 을지문덕 장군의 살수대첩은 수나라의 백만 대군을 물리친 세계사의 빛나는 전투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양만춘 장군의 안성 전투도 있습니다. 또 빼놓을 수 없는 전투가 있습니다. 용맹한 거란군을 물리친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입니다. 강감찬 장군은 문신이면서도 이런 놀라운 승리를 거둔 것이죠. 그리고 불세출의 영웅이었던 이순신 장군의 한산대첩, 명량해전에 이르기까지 이런 전투가 역사에 기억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든 전투가 불리한 전세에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명전투들보다도 더 기가 막힌 전투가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바로 기드온의 군대와 미디안 군대의 전투였습니다. 미디안 군대는 미디안 족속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말렉과 동방의 여러 민족의 혼성 부대였습니다. 그 수가 얼마나 많은지 성경은 이처럼 말씀하죠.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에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자, 그렇다면 이에 대적하는 기드온 군대 수는 얼마나 되었을까요? 미디안 군대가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쳤다는 말을 듣고 기드온은 사자들을 각 지파에 보내어 군사들을 모읍니다. 그렇게 모인 사람들은 약 삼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저쪽은 수십만의 군대이니 이 정도는 되어야겠다고 사람들은 생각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군사의 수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전쟁에 두려운 사람들은 집으로 돌려보내라고 하십니다. 기드온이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하자 실제로 돌아간 사람이 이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만 명밖에 남지 않았죠. 부족하지만 그래도 싸워볼 만한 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만 명도 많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물가로 가서 사람들이 물을 마시게 합니다. 그러자 목이 말랐는지 많은 사람들이 물가에 무릎 꿇고 입으로 물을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은 물을 손으로 움켜쥐고 개처럼 핥아먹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물을 핥아먹은 사람들만 기드온의 군대로 선정합니다. 그 수는 삼백 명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삼백 명과 수십만이라니 상대가 되나요? 왜 하나님께서는 삼만 명이 아니라 삼백 명만 택하셨을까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야훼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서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군대 수가 많으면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셨어도 자기들이 잘나서 승리했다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만 명도 아니고 삼백 명입니다. 삼백 명으로 수십만을 이긴다면 이것은 사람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승리임을 누구나 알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의 인생길에 주님의 도움이 있기를 원하나요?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나를 자랑하지 마세요. 나를 높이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높여드리세요. 하나님을 자랑하세요. 나의 나된 것은 나의 수고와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사람에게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왜 물을 손에 움켜쥐고 핥아먹은 사람을 택하셨을까요? 아무리 목이 말라도 조심하고 주위를 살피며 서두르지 않는 사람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삼만 명이 아닌 삼백 명을 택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드온 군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삼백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자 기드온과 삼백 용사는 역사에 남을 승리를 거둡니다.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 야훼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블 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결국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기드온의 승리는 믿음의 승리였습니다. 상대방이 아무리 강하고 크고 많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누구도 이길 수가 있죠. 하나님이 내 편 되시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우리 모두 인생의 승리자들 되게 하시고 그러하여 하나님께 더 감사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